<clears throat> 214장, 270장 변찮은 주님의 사랑과 찬송하심으로써 새벽 기도를 시작합니다. 214장, 270장. 변찮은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을 구원한 친구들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주님의 깨끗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십자가 든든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337장 279장 337장 279장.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 말 들으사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clears throat> 주여 주여 내 말 들으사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자비하신 보좌 앞에 꿇어 엎드려 자복하고 회개하니 믿음 주소서. <clears throat> 주여 내 말 들으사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의 공로 의지하여 주께 가오니 상한 마음 고치시고 구원하소서. 주여 주여 내 말 들으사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만복 근원 예수시여 위로하소서. 우리 주와 같으시니 어디 있을까? 주여 주여 내 말 들으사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아멘. 이 시간 주여 열창하고 기도합시다. 주님 앞에 모든 것들을 아리는 귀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주님 앞에 모든 것들을 소원하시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주여 열창하고 기도합시다. 주여! 주님 이 시간 함께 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주님의 사랑과 은혜는 항상 넘치는 줄 믿습니다. 주님의 그 자비하심은 우리를 영원히 덮어주고 있는 줄 믿습니다. 주님의 그 사랑과 은혜 안에서 항상 살아가기를 소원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그 앞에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자백과 회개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온전히 주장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놀라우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서 모든 것들을 이룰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주의 사랑 안에서 항상 승리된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주님께서 온전히 붙들어 주옵소서. 주의 은혜가 넘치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온전히 주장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여 온전히 붙들어 주옵소서. 주님만 오직 의지합니다. 오로지 주님 안에 거하기를 소원합니다. 주 앞에 모든 것들을 자백하고 회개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시고 주의 뜻이 무엇인가를 깨닫고 그 깨달음 속에서 은혜 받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주장하여 주옵소서. 주여 온전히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의 사랑 안에서 항상 승리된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의 뜻 안에서 항상 살아가는데 부족함이 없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온전히 주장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으로부터 주님의 자랑이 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온전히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은혜 안에서 모든 것들을 이룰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공로를 의지하여 가면서 오로지 주님만을 따라가는 그런 믿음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앞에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주님 앞에 모든 것들을 아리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는 저희들의 모든 것 형편과 사정을 알고 계시오니 그 모든 것들을 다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 믿음 안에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주님이 부르시는 그 은혜 항상 기억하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온전히 주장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여 이 시간 온전히 붙들어 주옵소서. 주의 은혜 안에서 승리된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같은 분이 없습니다. 주님 같은 그 사랑 없습니다. 주님 온전히 주의 사랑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항상 기쁨이 넘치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온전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넘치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부족한 저희들을 온전히 붙들어 주심을 믿습니다. 은혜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주님이 부르실 때에 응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부르심에 온전히 순종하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라. 아멘. 창조의 하나님, 하나님 앞에 찬양과 영광 올립니다. 이 시간도 온전하게 받아 주옵소서. 저희들 죄 안에 거닐고 있지만은 용서하여 주옵시고 보호하여 주옵시고 악으로부터 지켜 주옵소서. 오늘도 이렇게 생명 주신 감사드립니다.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모든 것들을 채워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세계가 여러 모양 가운데 힘든 그런 시간을 보냅니다. 주님께서는 이 모든 형편과 사정을 알고 계시오니 빠른 시간 내에 모든 것들을 정상으로 되돌려 보내 주옵소서. 대한민국을 사랑하시고 축복하시고 다시 한번 주님이 들어 사용하는 복음을 들고 일어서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북녘 땅을 사랑하시고 축복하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나타나는 곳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미국 땅을 사랑하여 주옵소서. 이곳은 주님이 세우신 나라인 줄 믿습니다. 이곳이 다시 한번 기독교 국가로 쓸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이곳을 통해서 영적 각성, 회개 역사, 부흥의 역사, 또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이곳을 통해서 온 세계를 다시 한번 덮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저희 교회를 사랑하시고 축복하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은 자들이 모여서 하나님 앞에 찬양과 예배드리는 교회, 또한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어서 사랑의 교제를 나누고 실천하는 교회, 복음을 증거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함을 감사드리며 이 모든 것 주 예수 그리스도의 받들어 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17장 22절 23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7장 22절 23절입니다. 사도행전 17장 22절 23절 말씀 합독합니다. 바울이 아레오바고 가운데 서서 말하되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는 범사의 종교성이 많도다. 내가 두루 다니며 너희의 유하는 것들을 보다가 알지 못하는 신이라고 새긴 단도 보았으니 그런즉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유하는 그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령께서 이 시간 함께함을 감사드립니다. 말씀을 깨닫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함을 감사드리며 이 모든 것 주 예수 그리스도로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레오바고의 가운데 섰다 그러죠. 그러니까 법적인 기능도 있고 어떤 의견을 갖다 발표하는 그런 것도 돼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있을 때 자기의 이야기를, 자기의 그들이 듣고자 하는 알지 못하는 신에 대해서, 또한 어떤 사람이 죽었는데 부활해서 하나님 신이 됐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듣기를 소원하는 사람, 이해하지 못하는 이야기를 듣기를 소원하는 사람 앞에서 당당하게 지금 말씀을 전하고 있음을 볼 수 있죠. 그래서 그곳 사람들은 범사에 종교성이 많더라. 그러니까 미신적인 그런 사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미신적인 사상. 그러니까 미신적인 사상 안에 있는 사람들 참 인도하기가 어렵죠. 그래서 범사에 종교성이 많은 건 좋은데, 그러니까 어느 지역은 그러니까 다양한 종교성을 가지고 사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아침에는 새벽 종소리를 보고 지나가면서 기도하고 지나가고, 점심에는 절에 종소리를 들어가면서 그 앞에 가서 또 절을 하고, 들어올 때는 굿하는 소리를 들고 그 앞에 가서 쳐다보면서 또 빌고, 이런 모습의 삶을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그런 모습의 삶이 예수 안에서 예수를 믿는다 하면서도 그런 삶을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삶을 사는 사람들은 뭘 모르고 믿는 사람들이에요? 예수를 모르고 믿는 사람들이고, 또 하나님을 모르고 믿는 사람들이고, 성경을 모르고 믿는 분들이라니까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없는 거죠. 하나님의 두려움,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있다라면은 사실 우리는 눈 뜨고 있는 것 그 자체가 두려움에 쌓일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두려움에서, 하나님의 진노 안에서 벗어날 수가 있게 돼 있는 거죠. 그래서 당당하게 우리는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고, 당당하게 하나님 앞으로 나갈 수가 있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알고 따라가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모르고 있게 된다라면은 그 신앙 자체가 또한 믿음 자체가 흔들려 버리고 거기에 세속적인 것들이 들어오면서 정당화하는 그런 경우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를 믿는데 뭐 이렇게 지나칠 정도로 믿느냐. 그냥 종교라는 게 마음이 허전하니까 어디 믿는 것이고, 또한 신이 있다고 그러니까 그 신에 의지하는 삶일 뿐이지, 뭐하러 이렇게 열심을 내가면서 모든 자신의 정력을 쏟아가면서 자신의 가지고 있는 물질을 손에 손해를 보면서 예수를 믿을 이유가 있겠는가? 내가 너를 보니 네가 그렇게 열심을 내는데도 불구하고 너는 여러 가지 모양 안에서 나보다도 형편과 사정이 나쁜데 나는 예수 안 믿는데도 너보다도 잘 살잖아. 너보다도 형편이 낫잖아. 너보다도 내 자녀들이 더 잘 됐잖아. 그렇죠? 그렇게 얘기할 때 우리는 뭐라고 얘기를 할까요? 그래서 우리는 거기에 대한 답을 할 줄 알아야지 되는 거예요. 답을 할 줄 알아야 되는데 답을 할 줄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답을 할 줄 모르는 경우가 많으니까 어떻게 돼요? 거기서 분쟁이 일어나고 다툼이 일어나게 되는 그런 모습이죠. 그래서 그런 부분 속에서 우리는 승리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으로 무장해야 되는 것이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라는 것을 알아야 되는 것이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는 걸 알아야 되는 것이고, 지금의 상황이 어떤 상황이라는 것을 알고 그대로 알려주는 그런 모습들. 그러니까 알지 못하는 신을 지금 따라오는 그리스도인들, 기독교인들이 많은 거예요. 알지 못하는 신을 따라가는 거예요. 알지 못하는 신을. 그러니까 알지 못하는 신을 따라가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는 그 배교적인 그런 신앙 안에 따라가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비는 그런 모습들, 비는 모습들. 하나님 앞에 빌어야 되는 거예요. 뭘 빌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죄성을 <laughs> 빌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죄성을 빌어야 되는 거지, 우리가 원하는 그런 기복에 대한 빌음을 하는 것이 아닌 거예요. 우리의 죄성을 고백하고 그 죄에 대한 것을 회개하는 것을 이야기하게 된다라면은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덮어주시는 것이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사함을 주시면서 누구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런 형편과 사정, 누가 친히 다 돌보시게 돼 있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친히 돌봐주시는 거예요. 거기에는 누구의 공로가 있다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우리의 모든 죄를 다 대속하시고 또 죽으시고 피와 물을 흘려 주셨기 때문에, 그리고 부활하셔서 그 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그 생명을 부음을 받은 것이 여러분들이라는 거예요. 그럼 당연히 어떻게 되는 거예요? 누구로 되돌아간 거예요? 예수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로 되돌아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로 되돌아갔기 때문에 하나님이 친히 돌봐 주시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돌봄을 받고 있느냐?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돌봄을 받고 있다라면 당당하게 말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믿음이 없기 때문에 당당하게 이야기 못한다. 그러니까 결국 내가 예수를 믿지만은 알지 못하는 신을 쫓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삶이 무엇라는 것을 알고 따라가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따라가지 못하게 되니까 문제가 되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 앞에 영광 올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이고 그 영광의 주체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알고 따라가야지 된다. 요한복음 8장 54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네게 영광을 돌리면 내 영광이 아무것도 아니오니와 내게 영광을 돌리는 이는 내 아버지시니 곧 너희가 너희 하나님이라 칭하는 그이시니라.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항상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믿음이고 그것이 신앙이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17장 3절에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라. 그러니까 영생에 이르는 것이 무엇이라는 것을 알고 따라가야 된다. 그렇죠? 더한 큰 것을 받기를 소원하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당장 내 눈앞에 있는 것 때문에 고민하고 슬퍼하고 괴로워하는 그런 모습이라는 거죠. 그래서 잘못되어 있는 그런 신앙관들, 결국 알지 못하는 신을 믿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삶이 어떤 거라는 것을 알고 따라간다라면 우리는 이 세상에서부터 천국은 그냥 이루어지는 거예요. 세상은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에 대한 미련을 갖고 있으면은, 그 욕망을 갖고 있으면 끊임없이 거기에 대한 욕망 때문에 힘듦과 어려움을 스스로 자초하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는 자유함을 가지고 따라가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따라가지 못하는 모습이 나타나게 되어 있죠. 로마서 1장 23절로서 25절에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금수와 버러지 형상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저희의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어버려 두사 저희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셨으니 이는 저희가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꿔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하리로라. 아멘. 그러니까 우리 삶 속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를 알아야 되는데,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리는 것보다는 세상 안에서 살아가는 것 때문에 세상적 관념에 매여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는 실수하게 돼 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 주시는 진리를 거짓 것에 대한 피조물보다 조물주를 더 경배하고 사랑해야 되는데 조물주보다도 피조물에 매여 있는 그런 삶을 살게 된 그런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를 통해서 누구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하나님 안으로 들어가는 삶을 살아간다. 그래서 모든 것들을 맡길 수 있는 것이고 모든 것들이 은혜가 우리의 삶 속에 그대로 나타나게 돼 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으로부터 자유함을 가지고 살아갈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은 어떤 거예요? 내 안에 누가 계셔야 되는 거예요? 성령이 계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 안에 성령이 계시면은 세상을 이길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 안에 들어가서 그들과 어울려가면서 살아가더라도 구별된 자로 살아가는 거예요. 구별된 자로. 그래서 구별된 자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첫 번째 해야 될 것이 절제를 시키면서 그 절제 안에서 모든 것들을 이루어가는 삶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삶이 무엇인가를 알아야지 되는 거예요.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삶이 세상과 결별해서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가라니까 물과 기름이다 라면서 완전히 분리하는 그런 삶이 아닌 거예요. 그들과 함께 어울려가면서 그 안에서 뭘 하는 거예요? 천국 복음을 전하는 그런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한테 함께 하지만은 그들한테 동화되지 않고 그들한테 흡수되지 않고 구별된 자로 살아가면서 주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수 있는 진정한 믿음과 또한 진정한 신앙을 갖고 있다면은 우리는 알지 못하는 신을 믿는 사람들이 아니라 알고 있는 세상을 창조하신 절대적인 그런 우리 하나님 앞에 따라가는 그런 믿음 안에서 항상 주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그런 믿는 그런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기쁨과 영광이 나타나게 돼 있다. 그래서 항상 감사함이 넘치게 되는 것이고 그 감사함 안에서 자유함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의 삶이라는 거예요. 결코 알지 못하는 신을 쫓아가는 그런 일을 하지 마시고 알고 있는 진짜 옆에 계신 나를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내놓았던 그분 안에서 하나님과 교통교제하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삶이 무엇이라는 걸 깨닫고 하나님의 자녀의 삶에 대한 축복과 은혜가 그대로 나타난다는 것을 믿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령께서 이 시간 함께함을 감사드립니다. 저희들 부족하지만 주와 동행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주의 사랑 안에서 항상 승리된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알지 못하는 신을 믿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되돌아가게 만들어 놓으신 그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면서 주님을 닮기를 소원하고 주님을 닮는 그 삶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깨닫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결코 세상에 지지 않도록 인도하시고 세상을 다스리고 세상으로부터 승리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온전히 주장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함께함을 감사드리며 이 모든 것 주 예수 그리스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 88.